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여러분과 함께하는 재미있는 스트레칭 규쌤.
홍쌤이에요. <laughs> 자, 오늘은 우리 스트레칭 관련된 홈트레이닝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어떤 홈트레이닝인지 혹시 아시나요, 규쌤?
네, 들었습니다. 동물의 한살이를 주제로 해서 홈트레이닝을 짜오셨다고 들었어요.
네, 3학년 과학에 있는 동물의 한살이를 주제로 홈트레이닝을 해볼 건데요. 동물 중에서 어떤 동물이냐? 바로
새! 조류입니다. 조류.
새를 가지고 홈트레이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면서 같이 따라해보세요. 자, 먼저 눕겠습니다. 자, 자고 일어나서 하면 아주 좋은 스트레칭. 자, 여러분 잠을 자고 있습니다. 자, 쿨쿨 자다가 눈을 번쩍 떴다. 그럼 그냥 일어나나요? 아니죠. 잠깐 이 기분을 느낍니다. 우리 8박자 동안 한번 느껴볼게요. 자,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렇게 8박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일어나 봅시다. 자, 일어나서 우리 다리를 감싸고 앉아볼게요. 우리 새가 알에 들어있다는 상상을 하면서 나는 새다, 나는 새다, 알에 들어있다. 자, 8박자 동안 가만히 내 몸을 느끼면서 앉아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새가 알에서 깨어나야겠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일어납니다.
아니죠. 부리로 알껍질을 깨야 합니다. 자, 부리로 알껍질을 깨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개를,
네, 봅니다. 여기 살펴야겠죠?
그렇죠. 고개를 들어야 합니다. 고개를 드는데 먼저 왼쪽으로 한번 깨볼게요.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네 박자의 고개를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다음 네 박자의 고개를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이번엔 위로. 하나, 둘, 셋, 넷. 자, 연속 동작으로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까지 두드려봤는데 아직 알이 깨지지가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 깹니다.
더 깨야죠. 힘차게 고개를 돌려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8박자 동안 시계 방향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껍질이 깨졌습니다. 자, 껍질이 깨졌으니까 이제 몸이 나와야겠죠. 자, 8박자까지 다 돌렸으면은 네, 무릎을 옆으로 펴주면서 발바닥을 모으고 손으로 발목을 잡습니다.
자, 몸을 말려줄게요. 알에서 나왔으면 새는 몸이 젖어 있으니까요. 8박자 동안 무릎을 위아래로, 허리를 꼿꼿하게 편 채로 무릎을 위아래로 움직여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괜찮아요. 무릎이 땅에 완전히 닿지 않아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8박자를 무릎을 움직여줬으면은 이제 엄마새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새가 어디 갔을까? 오른쪽 먼저 보겠습니다. 동작 간단합니다. 다리를 양반 다리를 하고 앉아주시고요. 내 왼손을 오른 무릎에, 오른손을 내 왼쪽 엉덩이 쪽 바닥으로 두고요. 허리를 쭉 돌려줍니다. 그리고 시선은 내 왼쪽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에 돌아오고 여덟에 반대로 오른손을 왼쪽 무릎에, 왼손은 어디로?
오른쪽 엉덩이 뒤에 바닥으로.
아, 정확하게 잘해줬습니다. 자, 왼쪽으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러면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일어나야 되니까 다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어깨 너비만큼 팔을 벌려주시고요. 내 다리, 무릎, 발가락 땅에 닿게 엎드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자, 오른다리 뒤로 쭉 뻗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리고요. 왼다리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주고. 자, 한 번 더 할 건데요. 이번에는 다리를 옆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강아지 아니야?
개가 아니라 새입니다. 개가 아니라 새예요. 개 같은 새일 수도 있지만요. 왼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주시고. 자, 마지막 동작. 이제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이건 나비로군요. 그냥 새처럼 날개를 활짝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개를 펴야겠죠. 팔 모으고 쭉 올렸다가 바깥으로 펼치는 걸 두 번 하겠습니다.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서 이번엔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아래로 내려가서 내가 짚을 수 있는 가장 낮은 곳을 짚는데 무릎은 꼭 펼쳐놓는 걸로. 무릎 쭉 펴고 바닥을 짚을 때 내가 바닥을 못 짚는다! 그럼 발목, 무릎, 무릎을 짚어주시고요.
발목도 안 된다!
자, 발목 짚고 여기서 시작합니다. 하나, 바깥으로 팔을 쭉 펴줍니다. 둘, 셋, 자, 넷. 팔이 수평일 때 몸이 천천히 올라오면서 팔도 올립니다. 5, 6, 7, 8. 다음 8박자에 천천히 손 내리고 둘, 셋, 넷. 손 몸 옆으로 천천히 떨어뜨리면서 편안하게 숨 쉽니다. 7, 8. 어떤가요?
너무 개운합니다.
네, 개운하게 움직였으니까요. 그러면 우리 이 동작 처음부터 끝까지 끊기지 않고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지금 자면서 깼다. 지금 자면서 깼다. 자, 숨 쉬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어나서 알. 하나, 둘, 셋, 넷. 다음은 구리 왼쪽 시작. 하나, 둘, 셋, 반대. 다섯, 여섯, 일곱, 아래. 둘, 둘, 셋, 위로. 다섯, 여섯, 일곱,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음 발 파닥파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양반다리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엄마 아빠. 자, 무릎 꿇고 셋, 넷. 천천히 하세요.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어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밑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어서 연속 동작으로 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음악에 맞춰서 몸을 움직이다 보면 아침에 굳어있던 몸도 개운하게 일어나서 활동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믿나요?
여러분들은 오늘 한 마리의 새가 되었어요. 믿습니다.
네.
새가 되었어요. <laughs>
그럼 우리 새처럼 훨훨 날아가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